맹지 들어보긴 한 것 같은데 헷갈리시나요? 이 말은 토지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 장 용어 정리. 맹지는 쉽게 말해서 도로에 접하지 않은, 그러니까 도로에 닿지 않는 땅을 말합니다. 이 정도는 상식적으로 어느 정도는 다 아는 사실이지만 조금 더 맹지를 자세히 보면 지적도상 공용도로와 접하지 않는 땅, 그리고 사방이 사유지로 둘러싸여 있어서 진입 목적으로 통과하거나 진입 목적으로 다른 사람의 땅을 매입하지 않는 한 직접적으로 접근할 방법이 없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진입로가 없는 땅을 맹지라고 합니다. 도시에서도 골목길이 있는 동네에서는 골목길 끝자락에 맹지인 주택이 있고, 지방에서도 땅 옆에 공용길이 있느냐 없느냐, 혹은 공용도로와 접근성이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부동산 가치가 확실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맹지는 부동산에서 아주 가격이 낮거나 가치가 낮은 땅이라는 인식이 깔려 있습니다. 또 맹지를 사려는 사람이 적고 거래 자체가 적기 때문에 가격이 낮게 형성될 것이라는 생각을 갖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동산 경매나 공매에서도 맹지는 상당히 많은 비율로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적도상 땅 옆에 길이 없으면 도로명 주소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맹지는 이래저래 찬밥 신세를 면하기가 힘듭니다. 행정안전부 도로명 주소 부여 업무 편람을 보면 건축물이 지적도상 도로와 접하지 않은 경우 건축허가 자체가 제한되므로 도로명 주소도 부여할 수 없다고 안내. 단 예외적으로 통행 가능성이 인정되는 주위토지통행권 확보, 사도개설 허가 등을 통해 건축허가가 나오면 그때 주소 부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단 맹지라고 하면 손사래를 칩니다. 진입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중 일부라도 남의 땅이 포함되어 있다면 이 또한 실질적으로 맹지 취급을 합니다. 사유지 소유자가 맹지 소유자에게 도로를 내준다는 통 크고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재산권 행사를 이유로 길을 막으면 이도저도 할 수 없는 난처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한 민원과 소송들이 발생하는 사례도 매우 많기에 사람들은 일단 맹지라고 하면 그냥 싫어합니다. 돈을 더 주면 더 줬지 절대 맹지만은 매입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도 실제로는 꽤 많이 있어서 이분들의 맹지에 대한 사고방식은 아주 아주 확고합니다.
아마 앞으로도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부동산 토지 경매에서도 맹지를 지적도상 맹지라고 많이 부르는데 실제로 가보면 정말로 진입할 수 없는 경우는 드물어요. 사람이 지나다니는 작은 길이 있거나 혹은 비포장 도로가 있기는 있습니다. 엄격하게 따지면 길은 있지만 건축 인허가나 승인이 나지 않는 땅을 맹지라고 하는 거죠. 겉보기에는 길이 있어 보이지만 지적도상 도로가 아닌 현황 도로의 경우 법적 도로로 인정되지 않아 건축허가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건축법상 도로는 원칙적으로 폭 사 미터 이상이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맹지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맹지 여부를 확인할 때는 실제 진입로뿐 아니라 지적도와 건축법상 도로 요건까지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이 장 맹지의 장단점. 맹지의 장단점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장점은 일반 토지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고 개발이나 도로 개설이 이뤄지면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건축허가 제한, 매도 어려움, 장기간 자금 묶임 등 뚜렷한 단점이 있습니다. 삼 장 맹지 탈출법. 그런데 맹지를 계속 맹지로만 두어야 할까요? 맹지에서 탈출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또 도로가 있어서 건축이 가능한 토지도 과연 맹지였던 적이 없었을까요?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 맹지를 해소한 사례가 심심치 않게 많이 나옵니다. 다행히도 맹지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이 꽤 많이 있고요. 이 방법들을 통해서 실제로 맹지를 탈출한 것도 직접 확인했었습니다. 어떤 방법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지는 토지의 위치, 주변 환경, 그리고 이에 관계인들과의 협상 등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에 어느 방법이 딱 맞다, 어느 방법이 딱 좋다, 이렇게 꼬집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맹지를 맹지가 아닌 땅으로 바꿀 수는 있으니까 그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맹지를 탈출하고 효과적인 실질적인 방법들이니까 나름 검증도 하고 그리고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도로를 물고 있는 땅 주인에게 도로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맹지를 탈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비교적 간단하고요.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도로를 물고 있는 땅을 가진 상대방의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이 경우 대부분 사용료 협상 과정에서 웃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하는 이상한 갈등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주변 땅 주인과 관계를 잘 설정해야 원만하게 해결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토지 사용 승낙서는 토지의 소유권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사용권을 빌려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용료에 대한 약정이 필요합니다. 구두로 얼마 주겠다고 하는 것은 통용 안 됩니다. 나중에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문서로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를 남기는 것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임차인에게 유리한데 이렇기 때문에 사용료는 어떻게 보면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용료는 시장 가격을 참고하기는 하지만 나름 상대방 쪽에서 원하는 금액으로 사용료를 협의하는 것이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경험칙상 이런 경우 사용료가 주변에 비해서 많이 높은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누군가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면 부르는 것이 가격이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용료를 물어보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처음에 종종 있더라고요. 또 토지 사용 승낙서에는 반드시 도로 사용 승낙에 관한 사용 범위와 기간, 그리고 사용료 등을 명확하게 기재해야 나중에라도 뒷말이 없습니다. 토지 소유자의 허락을 받아 통행할 수 있지만 단순 동의서는 언제든 철회될 수 있어 불안정합니다. 두 번째는 도로를 접하고 있는 땅을 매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맹지를 위한 도로 사용에 대한 임대 불안성을 해소하고 토지의 활용도를 건축에 맞춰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꽤 높아집니다. 이 방법은 토지 사용 승낙서에 비하여 비용이 많이 높아질 수가 있고요. 상대방이 주변보다 월등하게 높은 가격을 제시해서 협상 자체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상황에 따라 토지 가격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 감정평가를 받는 경우도 있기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맹지를 소유한 사람이 절대적으로를 입장이기 때문에 건축을 할 수 있는 토지로 바꾸려면 비용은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 비용 부분도 반드시 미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토지를 빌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토지 매입 자금으로 대출도 생각할 수 있지만 맹지에 건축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때문에 새로운 자금이 추가로 들어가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이 소유한 땅 일부를 매각하거나 도로가 나야 하는 땅과 자신의 일부 토지를 교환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도로를 확보하고 매각 대금을 마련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토지의 면적이 줄어들고 자칫하면 토지의 가치가 생각보다 크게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전에 미리 꼼꼼하게 점검하고 실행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저는 맹지를 저렴하게 매입하고 도로를 물고 있는 땅 주인에게 땅의 일부를 떼어주고 도로를 확보하는 교환 방식을 선호하는데 이것은 여러 여건을 살펴서 실행해야 이익이 생깁니다. 맹지로 있을 때의 토지 가격과 맹지를 탈출했을 때의 가격, 그리고 전체적인 맹지 탈출 비용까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확실한 이익이 생긴다고 판단했을 때 실행하는 것이 낫지, 그냥 맹목적으로 땅을 떼어주고 길을 얻는다라는 생각으로 실행하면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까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맹지를 탈출했다라고 해서 그 땅이 모두 다 건축을 염두에 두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히 건축에 대한 생각이 확고해졌을 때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매각할 토지의 가치를 정확하게 평가해야 하고 토지 매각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세금을 미리 계산해야 조금 더 합리적인 맹지 탈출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도시계획도로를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계획이 확정되면 맹지가 해소되지만 계획 변경이나 확정까지 시간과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다섯 번째, 주위토지통행권. 법적으로 인접 토지를 통해 통행권을 확보할 수 있으나 보상 문제와 소송 위험이 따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구거 등 현황시설을 도로로 인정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부 판례와 행정해석에서 도로로 인정되는 사례가 있으나 지자체 확인과 행정 절차가 필수입니다. 일곱 번째, 지역권 설정을 통해 통행권을 법적 권리로 명시하고 안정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지상권 설정으로 타지에 도로, 건물 등을 설치, 사용할 법적 권리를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지역권과 지상권은 등기 설정이 가능하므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지만 설정 비용과 절차를 고려해야 합니다. 맹지를 탈출하는 방법은 말씀드린 방법 외에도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할지는 맹지 탈출을 계획하는 토지가 어떤 선택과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 그 성공 여부와 이익이 크게 달라집니다. 크든 작든 맹지 탈출에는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비용 대비 토지의 가치나 활용도가 월등히 나아진다면 맹지 탈출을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계획은 바로바로 하고 실행은 천천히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맹지 농지에 겨우 농기계 하나 진입시키자고 비용을 크게 들이는 것은 상황과 여건에 맞지도 않고 토지의 효용성 측면에도 그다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맹지 탈출은 어느 정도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결과만 놓고 성급하게 결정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유리한 점과 불리한 점을 따져서 천천히 도로의 모양을 흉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맹목적으로 맹지만을 탈출하는 것에 신경을 쓰면 정작 맹지 탈출하고도 쓸모와 활용도를 개선하지 못하여 오히려 토지 가치를 하락시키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 맹지 탈출보다는 어떤 목적으로 맹지를 탈출하려고 하는 것인지부터 명확하게 하고 난 이후 맹지 탈출을 계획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물론 향후 토지 활용도 계획도 미리 세울 필요는 있습니다. 맹지 탈출 문제는 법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주변 여건과 상황이 복잡하게 얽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맹지를 탈출하려고 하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해결 방안을 찾는 것이 먼저입니다. 무조건 먼저 실행하는 것이 만능은 아닙니다. 사 장. 맹지 구입 전 필수 확인사항. 맹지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다음 사항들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인접 토지 협조 가능성. 주변 토지 소유자들이 도로 확보에 협조할 의향이 있는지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도시계획도로 여부. 장기적으로 도시계획도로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지 지자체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지적도 및 등기부 검토. 지적도와 등기부 등본을 꼼꼼히 확인하여 정확한 땅의 형태와 권리관계를 파악해야 합니다. 전문가 상담. 부동산 전문가나 변호사와 상담하여 법적 문제를 검토하고 가장 적합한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